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하지만 종종 두려워하는 감정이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바로 고독이라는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고 가족들과의 교류도 예전 같지 않을 때 우리는 문득 밀려오는 고독감에 외로워하곤 합니다. 고독은 마치 아무도 없는 넓은 벌판에 홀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주어 우리 마음을 쓸쓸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외로움과 동일시하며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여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감정을 피하기 위해 끊임없이 사람들을 만나고 바쁘게 움직이려 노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연 고독은 그저 피해야 할 대상일 뿐일까요? 수많은 현인과 철학자들은 오래전부터 고독 속에 담긴 깊은 지혜와 성장의 가치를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들은 고독을 외로움이 아닌 홀로 있음의 상태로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힘을 기르는 귀한 시간으로 여겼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고독을 벗삼아 더욱 깊어지는 삶의 지혜에 대해 함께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볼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만나고 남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채울 수 있는 귀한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고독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평화로워질 수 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지혜는 고독과 외로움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고독과 외로움을 같은 의미로 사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둘 사이에는 매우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원치 않는 혼자 있음에서 오는 고통스러운 감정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을 때 느끼는 공허함과 쓸쓸함이죠. 반면 고독은 스스로 선택한 홀로 있음의 상태입니다. 이는 외부의 방해 없이 자신과 깊이 만날 수 있는 자발적이고 생산적인 시간입니다.
고독은 외로움처럼 누군가를 갈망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내면의 평온을 찾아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스위스의 정신분석학자 칼 융은 외로움은 고립감에서 오지만 고독은 고립감을 극복한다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속도를 늦추고 외부의 자극에서 벗어나 고요히 자신을 들여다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을 때 고독은 더 이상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성장을 위한 비옥한 토양이 됩니다. 억지로 사람들과 어울리려 애쓰기보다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고독은 스스로에게 주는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외로움이 찾아올 때는 그 감정을 인정하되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이것이 고독의 기회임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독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내면의 자유로운 공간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고독 속에서 자신을 성찰하는 것입니다. 바쁘고 복잡한 일상 속에서는 자신을 깊이 들여다볼 기회가 드뭅니다. 우리는 외부의 소리에 휩쓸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곤 합니다. 하지만 고독의 시간은 이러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은 인간의 모든 불행은 방에 홀로 앉아있지 못하는 데서 온다고 했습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 과거의 경험과 미래에 대한 염려들을 차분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지금 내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왔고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 깊이 사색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혼자서 조용히 일기를 쓰거나 자신의 생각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그동안 미처 몰랐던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발견하고 내면의 지혜를 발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독은 과거의 경험들을 객관적으로 돌아보고 그 속에서 교훈을 찾을 수 있게 돕습니다. 후회나 미련이 있다면 그 감정을 부정하기보다 고독 속에서 그 감정들을 마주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자신을 성찰하는 과정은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하고 현명한 존재로 성장합니다. 고독은 내면으로 떠나는 여행이며 그 여행의 끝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외부의 인정보다도 더 큰 만족감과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지혜는 고독 속에서 창의성을 꽃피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을 받으면 산만해지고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깊은 통찰은 고요하고 방해받지 않는 환경에서 자라나기 마련입니다. 수많은 예술가, 작가, 과학자들은 고독 속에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미국의 사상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숲속 오두막에서 홀로 살면서 자연과 인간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은 월든을 썼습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외부의 시선이나 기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생각과 감정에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자유를 선물합니다. 무엇인가를 배우거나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취미 활동을 시작하기에 고독만큼 좋은 시간은 없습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글을 쓰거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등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활동에 고독의 시간을 활용해 보십시오. 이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내면의 만족감을 높이고 삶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과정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속도로 움직이며 다른 사람의 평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필요할 때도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골똘히 생각에 잠겨 보십시오. 때로는 고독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발한 아이디어나 문제를 꿰뚫는 통찰이 번개처럼 찾아오기도 합니다. 고독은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내면의 창조적인 샘을 열어주는 고요한 샘물과 같습니다.
자신만의 고유한 빛깔을 찾고 그 빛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힘은 바로 이 고독의 시간 속에서 길러집니다. 네 번째 지혜는 고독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좋은 집, 많은 돈, 사람들의 인정 등 외부의 조건들이 충족되어야만 행복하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외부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고요함에서 옵니다. 고독은 외부의 소음을 차단하고 우리 자신과 마주함으로써 이러한 내면의 평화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세네카는 인간은 고독 속에서 자신의 주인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타인의 시선이나 기대에서 벗어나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위로와 지지가 되어주는 법을 배우게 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혹은 그저 조용히 앉아 숨 쉬는 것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평화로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독은 우리의 감정 기복을 줄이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재충전하는 습관은 삶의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더욱 침착하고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길러줍니다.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고독 속에서 길러진 내면의 힘 덕분입니다. 평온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피어나는 꽃입니다. 고독은 그 꽃을 피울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세상의 소란함 속에서도 고요한 자신만의 안식처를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고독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다섯 번째 지혜는 고독 속에서 관계를 성숙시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독을 관계의 단절이나 외로움으로 여겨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고독의 시간은 우리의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충만해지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서 계속 무언가를 채우려 합니다.
이는 관계를 피곤하고 의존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내면의 힘을 기른 사람은 타인에게 의존하기보다 독립적인 존재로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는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독은 우리가 타인에 대한 기대치를 조절하고 타인의 행동이나 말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또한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사랑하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만남의 소중함은 헤어짐과 고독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잠시 떨어져 있음으로써 상대방에 대한 감사와 애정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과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 때 다른 사람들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고독은 진정한 관계를 위한 준비 과정이며 진정한 사랑과 존중은 독립적인 두 존재가 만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관계에 어려움이 있다면 잠시 물러서서 고독 속에서 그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이 원하는 관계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독은 우리의 관계에 대한 시야를 넓히고 더욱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섯 번째 지혜는 고독을 위한 물리적 정신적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고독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도 바쁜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고독을 위한 공간과 시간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공간으로는 집안에 자신만을 위한 조용한 코너를 만들거나 가까운 공원이나 숲 혹은 도서관의 한적한 자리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방해받지 않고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십시오. 휴대전화를 잠시 꺼두거나 알림을 끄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공간으로는 매일 아침 눈을 뜨거나 잠들기 전 10분이라도 좋으니 고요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는 하루의 시작과 끝을 자신과의 대화로 채움으로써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산책이나 명상, 글쓰기 등 혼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일상에 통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고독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고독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은 자신을 위한 투자이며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흔히 다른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지만, 정작 자신을 위해서는 시간을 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자신에게 고독의 선물을 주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삶의 속도를 늦추고 의식적으로 고독의 공간을 마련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기 회복을 경험합니다. 일곱 번째 지혜는 고독 속에서 죽음을 성찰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유한성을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죽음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며, 고독의 시간은 이 죽음을 성찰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 아니라 남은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의미 있게 살아가기 위한 지혜로운 과정입니다. 고독 속에서 죽음을 마주할 때 우리는 삶의 본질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사소한 걱정이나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은지 깊이 성찰해 보십시오. 죽음을 성찰하는 과정은 역설적으로 삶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게 하고 현재의 순간들을 더욱 충만하게 만듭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죽음을 기억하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삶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매 순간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돕습니다. 고독 속에서 죽음을 마주하며 우리는 삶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삶의 마지막 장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삶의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고독은 죽음의 그림자를 넘어서 삶의 빛을 더욱 선명하게 비춰주는 성찰의 거울이 됩니다. 여덟 번째 지혜는 고독을 통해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것입니다. 인간은 단순히 육체적 존재를 넘어 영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물질적인 측면을 넘어 영적인 갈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고독의 시간은 이러한 영적인 갈증을 해소하고 내면의 영혼과 깊이 연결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종교적인 믿음이 있다면 고독 속에서 기도나 명상을 통해 신과의 교감을 깊게 할 수 있습니다. 종교가 없더라도 고독 속에서 자연의 섭리를 관조하거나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 깊이 사색함으로써 영적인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적인 성장은 우리에게 내면의 평화와 지혜, 그리고 삶의 고통을 초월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는 외부의 어떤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내면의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고독은 우리의 영혼이 숨쉬고 성장할 수 있는 고요한 정원과 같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영적인 길을 발견하고 삶의 마지막까지 더욱 충만한 의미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과 연결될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존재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더 큰 사랑과 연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고독은 영적인 여정의 필수적인 동반자입니다. 아홉 번째 지혜는 고독 속에서 즐거움을 찾는 연습입니다. 고독은 단순히 자기 성찰이나 영적인 성장을 위한 진지한 시간만이 아닙니다. 고독은 또한 우리에게 자신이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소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좋아하는 음악을 실컷 듣거나 읽고 싶었던 책을 마음껏 읽고 맛있는 음식을 천천히 음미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 이러한 작은 일상 속의 즐거움들은 고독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 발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창조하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고독은 타인의 평가나 기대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의 즐거움에 집중할 수 있는 자유를 줍니다. 누군가와 함께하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립심과 내면의 풍요로움을 얻게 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신과의 아름다운 데이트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얼마든지 즐거울 수 있음을 발견할 때, 우리는 삶의 마지막까지 행복을 찾아 누릴 수 있는 귀한 지혜를 얻게 됩니다. 마지막 10번째 지혜는 고독이 관계의 깊이를 더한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고독의 시간을 충만하게 보낼수록 타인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고독 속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게 된 사람은 타인에게도 진정한 사랑과 이해를 베풀 수 있습니다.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타인에게 의존하는 관계는 결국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독을 통해 내면이 단단해진 사람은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가지기에 관계 속에서도 독립적인 존재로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더욱 건강하고 성숙하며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또한 고독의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됩니다. 잠시 떨어져 있음으로써 상대방의 존재가 얼마나 감사한지, 함께 나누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고독은 타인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너그러운 마음을 길러줍니다. 이는 관계 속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더욱 깊은 공감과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미국의 시인 릴케는 사랑하는 관계란 두 개의 고독이 서로를 보호하고 경계하고 환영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두 개의 온전한 고독이 만나 서로의 빛을 더욱 밝혀주는 것입니다. 고독을 통해 자신을 충전하고 돌아볼 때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 많은 것을 주고받을 수 있는 넉넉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고독은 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진정한 연결을 위한 다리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고독은 단순히 피해야 할 외로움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귀한 기회입니다. 고독과 외로움을 구분하고 고독 속에서 자신을 성찰하며 창의성을 꽃피우고 내면의 평화를 찾으며 관계를 성숙시키고 고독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죽음을 성찰하며 영적인 성장을 이루고 고독 속에서 즐거움을 찾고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를 통해 우리는 고독을 벗삼아 진정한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기르고 그 고독 속에서 가장 빛나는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이 고독 속에서 더욱 깊어지고 충만한 평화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새로운 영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고요하고 충만한 행복으로 채워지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지혜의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을 더 강하게, 더 지혜롭게 만드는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